자, 또 하나 사주는 이 사주는 기유년에 을해월 임자 일에 태어난 그런 이제 건명 남자 사주인데, 이제 시는 모릅니다. 시는 이제 모르는 입장인데, 임자 일에 태어났으니까 부부 풍파가 따르죠. 그리고 상당히 나하고 똑같은 사람이 많이 있다. 힘이 강하다. 좀 개성이 강한데, 이 사람이 그 유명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그 변호사 이름 되면 다 알죠. 강용석 씨라고. 사회적으로 좀 말썽이 많이 있었죠. 이런 일 저런 일로 해서 얼굴도 잘생기고, 한때는 그 민정당인가 그쪽에 민정당 할 때든가, 민정당이 하도 당을 여러 번 바꿔서 당 이름이 지금 확실하지 않은데 민정당 할 땐가 이게 지난번 당 할 때 국회의원 했었어요. 그 마포구에서, 마포구 그거 지역구로. 근데 그 뒤에 문제가 많고 항상 국회에서도 강골이고 문제가 많고, 얼마 전에도 또 어떤 유분하고 문제도 많고, 항상 신문 언론에 많이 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궁금했는데 역시 사주를 봤더니 상당히 배짱이 있고 자기 주관이 뚜렷하다, 추진력 있다 이렇게 돼요. 이 사람이 이제 경기고등학교 나와가지고 지금 저 JTBC 정치부 기자 그 복부장하고 이제 같이 동창이라는데, 근데 공부도 잘했으니까 경기고등학교 갖고 경기고등학교 들어가기가 너무나 어렵죠. 그러고 뭐 미국 대학교도 나오고 그래가지고 이제 변호사 됐는데, 이번에 또 김부선 씨 뭐 자칭 내가 맡겼다고 했더라고요. 김부선 씨가 사회적으로 좀 문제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재명 씨하고. 근데 그 변호를 맡겼다. 근데 이제 김부선 씨하고 아직 합의를 이제 돼야 할 테니까 돈 문제가 있으니까 그건 모르는데 본인이 맡겼다고 했더라고요. 지금 변호사 사무실에서 자기가 대표 변호사입니다. 변호사 이제 여러 명 데리고 있으면서 대표 변호사인데, 하여튼 대단한 사람이에요. 얼굴은 미남이지만은 상당히 얼굴 생긴 것이 강하게 생겼고, 그래서 문제가 한 잃어본 일만 하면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한나라당에서는 이 사람이 한나라당 했을 때 했던 것 같아요. 한나라당에서 제명당했잖아요. 하도 말썽이 생기니까. 그래서 문제가 많은 사람인데 어쨌든 미남이면서 공부도 잘하고 머리는 좋았다. 그래서 이제 궁금해서 한번 봤더니 지금 50살인데 작년 올해 운은 나쁜 운이 아니고 이제 좋은 쪽이에요. 좋은 쪽인데 또 이게 이제 사오미로 가니까 상당히 이제 좋은 쪽인데 좋으면서 나쁜 일이 이제 끼어 있네요. 지금 이제 좌우충이 돼가지고 이제 문제가 되고, 또 앞으로 기사대운도 운은 좋아요. 근데 또 사회충으로 또 구설수에 올 수가 있다 이렇게 보는데, 어쨌든 운은 상당히 좋아서 이렇게 해설하면서도 조심스럽습니다. 그 사람하고 고소왕이라고 늘 그러잖아요. 고소대장. 하도 끄떡하면 고소를 하니까. 나도 이거 불안하면서도 지금 해설해 봅니다. 뭐 내가 틀린 얘기는 아니니까 고소 당하지는 않을 텐데. 그래서 운이 좋으면서도 좀 흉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제 시를 보면 더 확실히 알 수 있는, 어쨌든 운은 좋게 간다. 임자일주에 추울 때 겨울에 태어났으니까 불이 필요하다, 목화가 필요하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지금 좋게 가는 거예요. 이제 그때 어릴 때는 이제 신유대운은 그렇게 좋은 운이 아니었는데 그렇게 공부를 잘해가지고 집안이 좋아가지고 부모들이 이렇게 신껏 밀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자리가 됐는데, 하여튼 뭐 유명한 사람이에요. 어쨌든 사사건건 사회적으로 좋은 일 나쁜 일로 말이 자주 나오니까. 그래서 뭐 끄떡하면 고소를 하니까 고소왕이라고 한 거예요. 언론에서 이렇게 나오지, 언론에서. 예, 끄떡하면 고소하니까 일반인들 입 막고, 잘난 체하고 뭐 그래가지고 자기 개성이 강한 사람이지.